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대만 원거리 미사일 내년 양산 중국을 겨냥한다. 미국 대만대표부 명칭 변경, 중국은 발끈. 이 두 가지 내용을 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국과 중국의 갈등은 심하죠. 이것을 또 대만을 지렛대로 해서 미국이 또 사용을 하는데, 지금 대만에서 미사일을 개발했다. 그리고 이것을 양산을 내년부터 한다. 라는 지금 소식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대만이 중국의 위협에 대한 대응을 준비하는 차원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지금 군 특별 예산을 투입을 해서 중국을 겨냥한 원거리 타격용 미사일의 2022년 양산을 목표로 준비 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오고 있죠. 중국을 겨냥한 원거리 미사일 내년 양산에 들어가는 대만입니다. 26일 자유시보 등 대만 언론은 대만 행정원이 지난 17일 원점 타격용 미사일 양산 등에 5년간 2,400억 대만 달러, 약 10조 1,952억 원을 투입하는 군 전력 향상 특별 예산안을 편성 입법원인 국회에 송부했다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행정원은 예산안 심사를 위해 입법원에 미사일 종류별 양산 시기를 공개 설명했다고 자유시보는 전하고 있는데요. 사거리가 200km인 중국 동남부 연안 미사일 기지와 군 비행장 등을 공격할 수 있는 완첸탄 미사일과 사거리 1200km로 산샤댐도 타격이 가능한 숭펑 2E 개량형 순항 미사일로 알려진 슝성 미사일이 내년부터 양산에 들어갈 예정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특별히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것은 어떤 것이냐? 산샤댐을 공격을 할 수 있는 개량형 순항 미사일이 양산에 들어간 겁니다. 이게 게임 체인저로 바뀔 수가 있어요. 특별히 산샤댐은 중국의 최대 댐으로 알려지고 있죠. 이 중국의 최대 댐인 산샤댐이 만약 터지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 양쯔강의 상류층에 있는 산샤댐이잖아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산샤댐이 만약 무너지게 되면 중국의 최대 도시죠. 북경보다 더 큰 상해가 물바다가 됩니다. 그리고 산샤댐을 통해서 많은 양의 물이 양쯔강으로 흘러나갈 수 있기 때문에 중국은 초토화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이것 때문에 중국이 공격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이게 대단한 현상이 된다는 거죠. 다만 집속탄 미사일인 완진탄 미사일과 숭성 미사일은 각각 2024년과 2025년에 양산을 마칠 계획이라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거리 400km인 숭펑 3 개량형은 2023년부터 양산에 들어갈 예정이라고 전하고 있죠. 이어서 토장함급 양산형 스텔스 초계함의 양산과 숭펑 미사일 시스템의 장착은 2026년까지 마칠 예정이라고 설명을 하면서 미사일 시스템의 완료는 2026년에 지금 계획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아울러 적의 레이더만을 골라 파괴하는 이스라엘제 무인 공격기 하피와 유사의 자살 공격이 가능한 무인기 젠샹도 내년부터 4년간 양산할 계획이라고 전했고요. 그래서 무인기까지 이 무인기까지도 지금 양산을 하기 때문에 이게 굉장한 군사력의 향상이 되겠죠? 쉽게 쳐들어가지 못해요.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오고 있어요. 중국이 대만을 점령을 시도할 때 대만이 미군이 올 때까지만 견디고 있으면 대만은 함락되지 않는다라는 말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완진탄은 2010년 대만 국책방산연구소인 중상과학연구소가 30억 대만 달러, 한국 돈으로 1274억 원을 투입해서 개발한 미사일로 현재 사거리를 200km에서 400km로 늘리기 위한 개발에 착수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대만의 미사일 시스템의 완공, 이건 2026년까지 완공이 되는데 지금 대만을 중심으로 한 남중국해에서 지금 어마어마한 일들이 벌어져 가고 있어요. 특별히 호주와 같은 경우도 지금 태평양과 인도양으로 전선을 넓히려고 하고 있는 중국에게 아주 커다란 영향을 미치고 있는 핵잠수함까지 개발을 하겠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오커스를 통한 영국, 미국, 호주의 이 합작 군사 노선을 만들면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에 미국이 대만 대표부의 명칭을 변경을 하는데 이것에 대해서 발끈하는 중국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미국은 대만과의 관계가 점점 끈끈해져 가고 있죠. 그런데 이 끈끈해지는 관계가 더욱더 끈끈해질 수 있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미국 워싱턴 주재 대만 대표부의 명칭을 변경하는 작업이 들어갔는데요. 이에 중국이 발끈하고 나선 것입니다. 이는 중국의 하나의 중국을 반하는 내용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미국은 대만과 외교 안보 분야 비공개 고위급 회담을 열면서 대만과의 전략적 관계를 굳게 다지겠다라는 의지를 지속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상황이죠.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지난 10일 날 시진핑 국가주석과의 전화통화에서 서로 넘지 말아야 할 마지노선이 어디까지인가를 논의를 했지만 미중 신냉전의 가장 뜨거운 이슈인 대만 문제를 둘러싼 갈등은 점점 더 격화되고 있습니다. 자오리젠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13일 날 정례 브리핑에서 대만 문제는 미중 관계에서 가장 민감하고 핵심 문제라고 전제한 뒤에 중국은 이미 관련 매체의 보도 동향에 대해서 미국에 엄정한 교섭을 제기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는 이전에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즈에서 언급한 미국이 대만 대표부의 명칭을 타이베이 경제문화대표처에서 대만 대표처로 바꾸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에 따르는 반응이에요. 그래서 이 대만 대표처로 바꾸는 이 명칭 하나만 해도 지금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현 상황이죠. 타이베이라는 것은 하나의 도시일 뿐인데 대만은 나라가 되기 때문입니다.
중국 수교국은 사실상 대만의 외교 공관임에도 불구하고 대만 대신에 수도인 타이베이를 앞세워서 미국 주재 타이베이 경제문화대표처라 이렇게 부르고 한국 주재 타이베이 대표부라는 식으로 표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번 미국의 조치에 대해서 자오 대변인은 미국은 하나의 중국 원칙과 중미 3대 연합공보, 다시 말하면 중국 간 상호 불간섭, 그리고 대만의 무기 수출 감축 등을 둘러싼 양국의 합의를 지켜야 한다라고 하면서 타이베이 경제문화대표처를 대만 대표처로 바꾸는 것을 포함해서 어떠한 형식의 대만과의 공식 왕래도 중단해야 된다라고 지금 거듭거듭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보고 있는 것은 지금 미국이 계속 중국의 심기를 건드리고 있는 하나의 중국의 원칙을 깨가고 있고, 이거 깨고 있고요. 또한 상호 불간섭이라고 지금 얘기를 했지만 상호 불간섭 안 되고요. 그리고 대만의 무기 수출 감축 뭐 이것도 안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미국과 대만의 관계가 점점 더 좋아지면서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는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와 함께 중국은 중미 관계와 대만 해협의 평화 안정에 심각한 해를 끼치지 않도록 대만 관련 문제를 신중히 처리해야 한다라고 자오리젠 대표부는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중국이 대만의 명칭, 단순히 명칭만 바꿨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펄쩍 뛰느냐, 그 이유는 무엇이냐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한데, 미국이 대만 대표부의 명칭을 변경할 경우 다른 국가들도 미국의 사례를 따라가는 도미노 효과를 우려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자유주의의 최선봉에 서고 있는 나라가 어디냐? 미국이죠. 미국이 하는데 우리도 할 수 있다라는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죠. 이 때문에 중국은 미국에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는 것이죠. 이미 유럽에서는 러시아 접경 발트해 연안 국가이면서 EU와 나토 회원국인 리투아니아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리투아니아는 타이베이 대표부 대신 대만 대표부라는 이름을 허용하자 중국은 자국 대사를 소환하고 중국 주재 리투아니아 대사를 돌려보내는 등 이 사안에 대해서 강력하게 대응을 하고 있죠. 지금 리투아니아와 같은 경우는 나토국이고 EU에 포함되어 있는 나라죠. 이렇다라는 것은 리투아니아가 러시아에 가까운 나라가 아니고 미국에 가까운 나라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리투아니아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왔느냐? 리투아니아 국방부가 화웨이 샤오미 폰에 대해서 보안이 취약해서 지금이라도 화웨이 샤오미 폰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당장 버려라 라는 경고를 하면서 리투아니아와 중국과의 관계는 지금 더욱더 악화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화웨이와 샤오미가 아무 말도 못하고 우리는 규정을 잘 지키고 있다, 유럽 규정을 잘 지키고 있는데 무슨 말이냐 하고 있는데 지금 리투아니아 국방부에서 이것을 검사한 결과 안보에 너무 취약해서 쓰레기 같다라는 표현까지 해가면서 지금 화웨이와 샤오미 폰을 두들겨 패고 있죠. 특별히 화웨이 폰은 유럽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폰으로 알려졌었고 저가여서 그 이후에 화웨이가 죽은 다음에 샤오미가 다시 떠오르고 있는데 이 두 회사의 폰이 완전히 두들겨 패 맞고 있다는 겁니다. 최근에는 유럽 의회 외교위원회가 EU의 대만 주재 대표부 역할을 하고 있는 기관 명칭을 타이베이 주재 EU 무역사무소에서 대만 주재 EU 무역사무소로 변경하자는 내용의 보고서 초안을 통과시키자 중국이 강하게 반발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미국을 시작으로 해서 EU까지 이 타이베이 그 무역사무소라는 이름이 이제는 대만 무역사무소로 이름이 바뀌면서 대만을 한 나라의 국가로 지금 표현을 한다라는 사실이죠. 이번 미국 대만 대표부의 명칭 변경에 중국의 대외 강경 목소리를 대변하는 관영 환구시보는 13일자 사설에서 미국과 대만의 명칭을 바꾼다라는 것은 하나의 중국의 원칙을 포기하는 것이라면서 원색적으로 미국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 12일 시 주석과 7개월 만에 전화통화에서 미국은 하나의 중국을 정책을 변경할 생각이 없다라는 말을 상기를 시킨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13일자 사설이에요. 13일자 사설이고 바이든 대통령과 지금 시 주석과의 전화통화는 10일입니다. 그래서 3일의 공간을 두고 있는데 이 사이에 미국은 타이베이 대표부를 대만 대표부로 지금 이름을 수정을 해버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신문은 이어서 미국이 이 문제를 계속 추진한다면 중국은 미국과의 결전을 준비하는 것 외에는 다른 선택이 없다라고 하면서 극한으로 지금 몰아가고 있어요. 리투아니아의 한 것보다 단호한 방식으로 대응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리투아니아는 대사를 불러들이고 중국에 있는 리투아니아 대사를 본국으로 보낼 만큼 강력하게 반발했는데 미국과의 관계도 더욱더 악화될 수밖에 없는 현 상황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이는 세계적으로 대만의 명칭을 인정하는 도미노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는 점을 경계하면서 세계 1위 미국에 대해서 외교적 조치를 넘어 경제적, 군사적 조치까지 언급한 상황이죠. 지금 이렇게 돼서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가 더욱더 어려워지면 중국 내에 있는 기업들은 다 엑소더스 해야 될 상황까지 벌어질 수도 있는 상황까지 지금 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신문은 강대국을 무시하는 작은 나라만 처벌하는 것은 효과가 없다라고 하면서 리투아니아 사례를 언급한 뒤 그렇지 않으면 더 많은 나라가 수도에 대만 대표가 생겨나는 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다라는 의미를 적으면서 이 의미가 단순히 한 명칭을 바꾸는 의미가 아니라 대만이란 나라가 이제 세계 무대로 떠오를 수 있는 이러한 상황까지 바뀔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경계하고 대만이 다시 유엔에 들어갈 것에 대해서도 경계하는 분위기라는 것이죠.
또 중국은 미국과 대만의 오만함을 싸우기 위해서 대만의 경제적 제재를 가하고 중국 전투기가 대만 상공을 비행하도록 해야 한다라고 하면서 만약 대만이 발포한다면 대만 독립 세력에 결정적인 타격을 주는 것을 주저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면서 중국과 대만의 전쟁이 터질 수도 있음을 지금 내포하는 사설을 내보내게 되는 것이죠. 아울러 대만 문제는 우리 핵심 이익이라고 선언한 만큼 어떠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국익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를 해야 된다라고 이 환구시보는 역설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신중하게 접근을 하려고 하는 미국입니다. 자, 이 내용을 조금 보면 미국은 이러한 중국의 반응에 하나의 중국 원칙을 완전히 허물지 않겠다라는 전제하에 최대한 대만과 전략적 관계를 심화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죠. 여기에 대만은 자국을 보호하기 위해 미사일 개발을 진행하고 양산에 들어간다는 보도까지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만의 지금 자국 보호를 위해서 미사일을 개발하고 또 미국은 대만을 하나의 어엿한 국가로 인정하는 분위기를 만들면서 세계적으로 지금 대만을 하나의 큰 나라, 그리고 지금 현재 반도체 부족 현상이 일어나면서 TSMC의 위상이 점점 더 커져가고 있죠. 특히 자동차 반도체를 중심으로요. 이렇게 되면서 이것을 지렛대로 더욱더 영향력을 키워나가려고 하는 지금 대만. 그렇지만 이 대만이 지금 자국에 백신이 없어서 힘들어하는 상황인데 원래는 화이자와 지금 아스트라제네카, 모더나 이 모든 것들을 수입을 하려고 했었지만 이 수입 대행권을 갖고 있는 나라가 지금 중국이기 때문에 중국의 한 그 제약회사가 이 중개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중국의 허락을 받아야 된다. 중국에서 허락을 해준다고 했지만 지금 자국을 통해서만 아니면 이렇게 하지 못한다. 그러나 지금 현재 화이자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 모더나 이 회사들은 특히 화이자와 같은 회사는 지금 중국의 이 세력에 대해서 강력하게 대응을 못해요. 그 이유는 화이자가 지금 만드는 의약품이 단순히 지금 코로나19 백신만 만들지 않고 여러 가지 다양한 제품을 만들기 때문에 중국의 심기를 건드릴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강력하게 나오지 않아서 대만은 다른 방법을 씁니다. 지금 2상까지 진행되었던 대만 내 백신을 이제는 3상을 거치지 않고 자국 내에서 지금 주사를 맞겠다라고 지금 발표가 나온 상황이죠. 이러한 내용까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자유15에 따르면 우자오셰 중국 외교부장과 구리슝 중국 안전회의 비서장이 이끄는 대만 외교 안보당국 대표단이 지난 9일부터 미국을 방문해서 미국 당국자들과 연례 비공개 외교 안보 분야 고위급 회담을 진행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유15에서 어떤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느냐? 이 자유15에서는 중국의 외교부장 그리고 구리슝 안보회의 비서장이 이끄는 대만의 외교안보 대표단. 네, 이렇게 미국을 방문해서 지금 대만의 대표들이 미국의 그 담당자들과 지금 고위급 회담을 진행했다고 말을 하고 있죠. 지금 미국과 대만은 매년 한 차례 비공개 외교안보 고위급 회담을 열어왔는데 바이든 대통령 집권 이후 관련 회담이 열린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한 지는 한 7, 8개월 지금 되어가고 있죠. 그동안 한 번도 대화를 하지 않다가 이번에 대화를 하게 된 것이죠. 공식적으로 이 대만을 더욱더 인정해주겠다라는 분위기입니다. 미국은 트럼프 행정부부터는 1971년 닉슨 대통령 핑퐁 외교를 거쳐서 1979년 카터 대통령 시절 대만과의 단교 이후 수십 년 동안 유지된 하나의 중국 원칙에 기반한 기존 정책의 틀에서 과감하게 벗어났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때부터 벗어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트럼프 행정부 때부터 벗어나기 이러한 과감한 정책이 이제 바이든 대통령에서도 계속 유지가 되어서 대만과의 각종 관계를 한층 긴밀히 하면서 대만을 지렛대로 중국을 견제하고 있는 것이에요. 지금 저도 그랬고 여러 사람들이 이런 말을 했어요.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을 하면 중국과의 관계가 더욱더 가까워질 것이다. 그러나 한 가지 우리 입장으로서는 좋아질 수 있다라는 점은 뭐냐면 중국과의 관계가 예상만큼은 좋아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분석을 했었던 게 하나가 있었는데 그 존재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존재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지금 현재 존재를 하고 있고 다시 정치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내년에 지금 미국에서는 중간선거가 일어나고 그리고 3년 후에는 다시 대통령 선거가 일어납니다. 중간선거에서 민주당이 지금 약간 우위를 보이고 있는, 특히 상원 의원에서 이 표석을 다시 뺏기게 되면 지금 민주당이 쓸고 있는 상하원 의원의 구도가 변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원 의원에서도 민주당이 지금 다수당으로 지금 나와 있는데 이 민주당이 이 하원까지 져버리게 되면 바이든 대통령의 힘이 급격하게 급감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더욱더 보수주의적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입장이거든요. 이 상황을 바이든 대통령 측, 즉 민주당이 원하지 않는 구도예요. 그래서 공화당이 원하는 극보수 쪽의 정책을 지금 계속적으로 유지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중국과의 견제는 계속 되어가고 있고, 그리고 아프가니스탄에서의 그 철군도 이 연장선상에서 보시면 됩니다. 지금 대만을 지렛대로 중국을 견제하면서 다수의 미국의 전략적 무기가 대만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어요. 중국은 바이든 대통령이 트럼프 전 대통령과의 달리 다시 하나의 중국 원칙을 존중을 해서 전통적 미국의 외교 노선으로 복귀할 것을 기대를 했지만 바이든 행정부 역시 큰 틀에서 트럼프 행정부의 대만의 적극 지지 노선을 계승하게 되면서 극렬히 반발하고 대만을 향한 군사적 압박 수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두 가지 내용을 제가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똑같은 내용이에요. 지금 대만에서 이제 전략적 미사일을 양산을 한다. 대만 내에서. 또 미국은 대만을 하나의 나라로 조금 인정을 하면서 그 미국의 타이베이 무역대표부가 이제 대만 무역대표부로 바꾸면서 이 대만을 하나의 나라로 인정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에요. 그것에 대해서 중국은 거칠게 반발을 하고 있고, 특히 유럽에서는 리투아니아가 선두주자로 나섰는데 이게 리투아니아를 통해서 간을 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유럽에서도 타이베이라는 이름 대신 대만의 이름으로 바꾸고, 이렇게 되면서 이제 미국, 유럽 이렇게 넘어가면서 아시아, 아프리카, 남아메리카 이러한 지역으로 퍼져나갈 것 같습니다. 이 상황에 대해서 중국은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일단 계속 두고 보고 새로운 내용의 뉴스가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